Welcome back to 모터비전. 오늘은 제네시스의 대표 럭셔리 SUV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국 자동차의 자부심이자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모델로 이번 새 버전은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기술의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새로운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 quad lamp가 더욱 세련된 형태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면 그릴은 더 넓고 입체적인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바뀌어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에스유브이의 당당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전달하며 후면부는 얇고 넓은 rear lamp 디자인으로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는 athletic elegance, 즉 역동적인 우아함이라는 제네시스의 철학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마디로 조용한 럭셔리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center fascia 전체를 감싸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했습니다. 가죽 마감, wood trim, 그리고 알루미늄 디테일까지 모든 소재가 최고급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공기정화 시스템과 능동형 소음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어떤 주행 상황에서도 안락하고 조용한 실내를 유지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그리고 새로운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구성됩니다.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모델은 최고 출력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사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주행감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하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승차감 또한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충격을 최소화하고 카메라 기반의 Preview 서스펜션이 도로의 요철을 미리 인식해 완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지브이팔십을 타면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안전 기술도 눈에 띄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Highway Driving Assist 이가 적용되어 차선 유지, 자동 차간 거리 조절, 차선 변경 지원 등 반자율주행 기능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충돌 회피 조향 보조, 전방 충돌 방지, 교차로 충돌 방지 등 다양한 안전 장치가 운전자를 완벽히 보호합니다. 또 하나의 큰 변화는 인포테인먼트와 connected 기능입니다. 음성 명령만으로 내비게이션, 공조, 음악 재생을 제어할 수 있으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되어 원격 시동, 공조 제어, 차량 상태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이 열 독립 시트에는 전동식 reclining, 통풍, 마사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삼 열 좌석은 어린이나 짧은 이동에 적합하지만 전동식으로 손쉽게 접거나 펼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팔백칠십 리터로 넉넉하며 좌석을 접으면 최대 이천이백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주행 중 가장 인상적인 점은 정숙성과 안정성입니다. 고속도로에서든 도심 주행에서든 실내는 매우 조용하고 핸들링은 정교하면서 부드럽습니다. 차체 강성 또한 향상되어 코너링 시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감성적 드라이빙 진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브랜드의 위상을 세계 시장에서 다시 한번 증명하는 모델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벤츠 지엘이, 아우디 큐세븐 등이 있지만 지브이팔십은 가격 대비 성능과 고급스러운 면에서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국 기술이 만들어낸 새로운 럭셔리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색상 옵션도 다양해졌습니다. 무광의 카프리 블루, 세레니티 화이트, 그리고 메탈릭 블랙까지 어떤 색을 선택하더라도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휠 디자인은 이십 인치부터 이십이 인치까지 다양하며 각기 다른 패턴으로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연비 효율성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이 점 오 터보 모델은 복합 연비 약 리터당 십 점 사 킬로미터, 삼 점 오 트윈터보 모델은 리터당 구 점 삼 킬로미터 정도로 성능과 효율의 균형을 잘 잡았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며 친환경 에스유브이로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모든 면에서 완벽에 가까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럭셔리와 실용성, 감성과 기술이 한데 어우러진 모델로 글로벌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제네시스의 위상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터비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모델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